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자, 간밤 현지 1면 8월 10일자 이곳 현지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또 일면을 장식하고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월 10일자 데일리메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관련 소식이 있는데요. 토트넘의 콘테 감독이 거인국을 건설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그런 제목의 기사가 떴습니다. 토트넘의 영입 그 자원들, 특히 그 콘테 감독이 들어오고 난 이후에 영입 자원들의 키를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 뭐 랭글렛이라든지 클루셉스키, 제드 스펜스 모두 185cm 정도 되고요. 히찰리송 비수마가 182cm, 그리고 벤탄쿠르가 188cm로 나왔습니다. 콘테 본인이 179cm인데요. 그만큼 콘테 감독은 이 피지컬적인 능력을 상당히 중요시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데일리 메일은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우스 햄턴과의 1라운드 경기에서도 선발 선수 평균 신장이 약 한 182.88cm, 6피트 정도, 네, 182.88cm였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도 183cm거든요. 팀 평균에 딱 맞고 있고, 콘테 감독은 아무래도 이 프리미어리그가 상당히 거칠고 그리고 피지컬적인 능력을 상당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키가 좀 작은 선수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키가 있으면서 공중볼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원하고 있다. 키가 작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키가 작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활동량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쪽으로 또 그런 약점을 보완하는 그런 모습을 추구하고 있다 라고 데일리 메일은 분석을 했습니다. 뭐 일단 축구가 키로 하는 건 아니고 축구가 물론 이제 피지컬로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피지컬이 좋으면 좋을수록 사실 유리한 것은 모든 운동 종목이 그렇죠. 다들 유리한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피지컬 그리고 활동량까지 추구하는 콘테의 승부수가 과연 올 시즌 통할 수 있을지 살펴보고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데일리 텔레그래프 8월 10일자 기사를 살펴보면요. 이 베르너가 이제 RB 라이프치히로 복귀를 했죠. 그 후폭풍을 같은 독일 출신의 스트라이커인 카이 하베르츠가 맡고 있다 라는 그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베르너 정리했으니 하베르츠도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베르츠한테도 좀 이 관심을 가지고 하베르츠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그런 취지의 기사였는데요. 기사를 한번 살펴보면 일단 베르너는 첼시에서 두 시즌을 뛰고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간에 실패한 거죠. 그렇게 하면서 라이프치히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베르너가요, 두 시즌 동안 프리미어 리그에서 56경기에 나와서 10골을 넣었어요. 첫 시즌에 6골 넣었고 두 번째 시즌 4골 넣었는데 하베르츠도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같은 시기에 첼시로 넘어왔거든요. 그런데 57경기에서 12골을 넣는데 그쳤습니다. 첫 시즌에 4골, 그리고 지난 시즌은 그나마 8골. 물론 이제 그 첫 시즌 같은 경우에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뭐 골을 넣으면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리그 경기에서는 상당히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12골, 베르너보다 10골밖에, 그러니까 베르너보다 2골밖에 더 넣지 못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데일리 텔레그라프의 시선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하베르츠 선수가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나오긴 했습니다만 득점하지 못했고요. 특히 하베르츠 선수 같은 경우에는 2020년 여름에 레버쿠젠에서 첼시로 이적함에 있어가지고 이적료가 6,200만 파운드가 발생을 했습니다. 베르너가 약 한 4,500만 파운드니까 거기에 비해서 근한 1,800만, 1,700만 파운드가 더 센 거죠. 그런데 그 1,700만 파운드의 차이가 고작 두 골이냐 라는 비판적인 시선이 지금 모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첼시가 베르너를 정리한 만큼 또 이제 그걸 가지고 한 사람이 나갔으니까 또 새로운 사람을 영입을 해야 된다. 새로운 공격수를 영입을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와 더불어서 하베르츠의 거취도 계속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느냐, 뭔가 결단을 내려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데일리 텔레그라프의 주장입니다. 데일리 익스프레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유가 마르코 아르나우토비치의 영입 계획을 철회했다라는 것이 또 일면을 장식을 했습니다. 사실 아르나우토비치 선수 데리고 오는 거 말이 많았었죠. 네. 에릭 텐하흐 감독 같은 경우에는 아르나우토비치도 잘 알고 함께 지도했던 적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아르나우토비치를 데리고 오면서 이 공격에 힘을 싣겠다, 공격의 그런 depth와 그런 파워를 강화시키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게 맨유가 1라운드 이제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 1대2로 지고 난 이후에 뭔가 맨유가 패닉에 빠진 느낌이에요. 그러면서 경기 하나 졌다고 이렇게 또 선수 데리고 오겠다라는 것을 좀 졸속으로 처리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게 아니냐라고 맨유 팬들도 그렇고 게리 네빌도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팬들의 반응이 싸늘해지니까 에릭 텐하흐 감독도 자신이 계획했던 그 영입 계획을 철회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에릭 텐하흐 감독이 와가지고 이제 경기하기 전에는 상당히 팬들의 그런 관심도, 팬들의 기대가 높았는데 브라이튼전에서 패배를 하면서 이 팬들의 눈총도 따가워졌고요. 특히 게리 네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카이 스포츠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맨유 맨날 지고 누구 데리고 오려고 맨날 누구 지고 누구 데리고 오려고 하는 거 더 이상 지친다. 뭐 이거 옛날에 사실 뭐 즐라탄이라든지 오디온 이갈로라든지 뭐 에딘손 카바니라든지 이런 선수, 라다멜 팔카오 물론 좋은 선수이긴 하지만 결국 이 선수를 데리고 왔었을 때도 지고 난 다음에 부랴부랴 영입한 거다. 이거 정말 이런 상황 너무 지친다. 아르나우토비치 만 33세인데 과연 이게 옳은 것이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팬들도 그렇고 이 맨유의 시누이들 있죠. 뭐 게리 네빌이라든지 로이킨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이런 선수들, 이 시누이들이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전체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어쨌든 아르나우토비치의 영입 계획은 철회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곳 시간으로 밤 8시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4시에 핀란드 헬싱키에서 유에파 슈퍼컵이 열립니다. 챔피언스리그 우승팀인 레알 마드리드 그리고 유로파리그 우승팀인 프랑크푸르트가 단판 승부를 벌이는데요. 이 경기의 가장 큰 이 핵심 포인트는 바로 로봇 심판, 비디오 심판입니다. 그것도 정말 엄청난 돈을 들인 첨단 비디오 심판이 등장한다라는 것이 또 하나의 이슈로서 이곳 신문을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슈퍼컵, super referees 뭐 이렇게 해서 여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경기에 총 29군데 스팟에 12개의 추적 카메라를 설치를 한답니다. 그리고 이 추적 카메라가 옵사이드 판독을 하는데요. 이 선수들이 이렇게 하면서 선수들의 관절을 29개 포인트로 이렇게 해서 자동적으로 분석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서 볼에도 센서가 이렇게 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1초에 약 한 500번의 그런 움직임을 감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 500번의 1초마다 움직임을 프레임을 이렇게 하면서 감지를 하기 때문에 옵사이드 판독이 훨씬 더 용이하고 훨씬 더 정확해질 것이다. 그게 이제 SAOT, 반자동 옵사이드 뭐 분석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SAOT가 그렇게 해서 이게 옵사이드라고 경고가 이제 VAR실로 가면 VAR 심판이 그것을 보면서 아, 이거는 옵사이드를 선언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걸 가지고 referee에게 주심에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약간 이 기술을 통해서 옵사이드 판정하고 특히나 이제 뭐 VAR 판독할 때 사실 VAR 판독 중에 가장 큰 게 옵사이드긴 하잖아요. 가장 많은 게 옵사이드이기 때문에 이 옵사이드 판독에 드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UEFA 입장에서는 UEFA 슈퍼컵을 시작을 하면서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서도 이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과연 오늘 밤에 또 이게 어떤 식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많은 신문들이 주목한 기사가 있었는데 바로 라이언 긱스 <laughs> 이야기입니다. 어제 이곳 시간으로 9일에 맨체스터 형사법원에서 재판이 열렸습니다. 뭐 라이언 긱스가 예전에 자신의 여자친구를 폭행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요. 이때 이제 그 라이언 긱스의 여자친구가 법정에 나와서 증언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가혹행위가 일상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증언을 했고요. 알몸으로 쫓겨나기도 했다, 호텔방에서. 그러면서 상당히 굴욕감을 느꼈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케이트 그레빌 이 여자친구는요, 라이언 긱스가 8명의 여성들과 동시에 또 바람을 피우고 있더라. 그러면서 나는 이 라이언 긱스와 헤어질 결심을 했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라이언 긱스는요, 뭐 도덕적으로는 비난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불법적인 행위는 없었다라고 하면서 이 불법 행위를 하지 않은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게 이제 만약에 유죄로 판명이 된다면 약간 징역 5년까지도 가능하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긱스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서 사실 도덕적으로 비난을 받을지언정 법적인 책임을 지지 말자는 그런 쪽으로 변호의 방향을 정한 것 같다라고 현지 매체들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그냥 가십거리인데 프리미어리그 20개 팀의 맥주값이 나왔습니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 맥주 한 잔 먹기도 상당히 힘들어졌다라는 것이 기사의 취지인데, 특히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요, 맥주 한 잔 가격이 7.6파운드, 약 한 12,000원 정도다. 0.57리터가 1파인트, 1파운드 파인트니까 이거 한 잔 마시는데 12,000원을 내야 된다 하면서 상당히 축구팬들이 부담스러워졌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요, 맥주 한 잔의 가격이 5.19파운드 정도 됩니다. 약간 8,200원 정도 수준이고요. 맨유 같은 경우가 1파인트짜리 맥주 가격이 3파운드로 가장 낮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 20개 팀들 가운데서 약간 3파운드인데 이게 4,752원이니까 맨유에서 두 잔 반을 마실 돈으로 웨스트햄에서는 한 잔밖에 못 마신다. 그러면서 이 웨스트햄의 물가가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것을 이렇게 또 꼬집고 있습니다. 자, 간밤현지1면 8월 10일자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국 런던에서 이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